2번 새로운 김목성 기수와 함께 안쪽 2위권에 올라섰고 바깥쪽으로는 4번 오기 김경과 7번 이솔공이 3, 4위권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8번 광치기가 외곽에서 5위권, 9번.
어제는 비가 아주 많이 왔었어요. 특히 새벽에 많이 왔습니다. 10시부터 비가 온 것 같은데 밤에 빗소리가 막 두두두두두두두 콩 볶은 듯이 쏟아졌다가 안 왔다 쏟아졌다가, 아침에 이제 출근하려고 나올 때는 이슬비 몇 방울 오고 지금 아주 상쾌한 아침이 됐습니다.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여기 저 공원도 아주 상쾌한 아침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쩌답니다. <laughs> 잘 주무셨나요, 어제? 비가 많이 와서 비를 좋아하신 분들은 좋겠어요. 비가 오니까. 예. 어제는 그 강원랜드에서, 강원랜드라면은 정선 카지노를 얘기하는 거죠. 정선 카지노 사북 쪽에, 그쪽에서 50대 남자가 카지노에서 돈을 다 잃었다고 화가 나가지고 자기 그 여관의 숙소에다가 불을 질러 버렸습니다. 불을 질러 가지고 또 그 근처에 또 잡혔어요. 잡혔습니다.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자기가 가서 자기 발로 자기 손으로 베팅해 놓고 돈 다 잃었다고, 돈만 잃으면 다행입니다. 이 정선 카지노나 이 경마장 근처에는 이 돈을 불법적으로 대출을 해주는 고의자로 이 사채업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차량을 압류해서 대출해주고 신용카드 대출, 그런 것에 이제 꼬이면은 이제 인생이 꼬여지는 거죠.
인생이 꼬입니다. 이 화재를 발생케 하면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죄가 엄청나게 커요. 죄가 현주 건조물 등 방화죄라고 무기징역입니다. 최대 무기징역 또는 기본으로 3년 이상, 5년 이상, 응? 그 상황에 따라서 이하가 없어요. 무조건 3년 이상, 5년 이상. 엄청나게 강한 범죄입니다. 50대에 그런 죄를 져가지고 또 그분이 이제 재산을 탕진했기 때문에 그 숙소 주인과 개인 합의도 못 보는 거죠. 왜냐하면 다 탈탈 털렸잖아요. 돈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합의도 못 보고 그러니까 이제 몸으로 때워야 할 텐데 이제 애들 말로 신세 조진 겁니다. 신세 조진 거예요. 현주 건조물 방화죄가 굉장히 죄가 큽니다. 우리는 학교 다닐 때라니 공부할 때 이렇게 외웠습니다. 여러분 이육사 아시죠? 광야. 까마득한 날에 하늘이 처음 열리고 어디 타구는 소리 들렸으랴. 모든 산맥들이 바다를 연모에 휘달릴 때도 차마 이곳을 범하던 못하였으리라. 그것이 주인공 164입니다. 형법 164조 이렇게 외웠어요. 현주 건조물 등 방화죄, 무기징역 또는 3년 이상, 무기징역 또는 5년 이상. 이렇게 죄가 굉장히 큰 죄인데 여러분들 화재에 조심해야 됩니다. 물불을 가리지 않는다고 함부로 행동했다간 신세가 조져버립니다. 유로 2024년 그 축구를 보니까 처음 들었던 나라가 나오더라고요. 포르투갈, 뭐 잉글랜드, 뭐 독일, 프랑스들은 잘 알잖아요. 조지아가 나오더라고요. 조지아. 조지아가 축구를 잘하던데. 조지아 들어보셨나요? 어떤 나라인지? 어제는 천둥과 먹구름이 막 엄청나게 밤을 심란하게 하더만 아침에 다니까 굉장히 상쾌한 아침이 됐습니다. 공기도 상쾌하고 아주 해가 조금씩 보이고 우리 인생도 기쁘고 또 기쁜 것이 지나서 슬프고 또 괴롭고 또 그런 어려운 일이 또 지나야 또 아침에 해가 뜨듯이 해가 뜨나 봅니다. 예.
너무 어렵거나 힘든 일이 있더라도, 아, 이제 해가 뜨려고 그러는구나. 고자는 낙지모라고 내가 지난번에 영상 하나 올렸죠. 고자는 낙지모라. 괴로움은 어머니의 낙지모, 즐거울 낙, 어머니의 즐거움을 만들려고 하는 매개체다, 이렇게 생각하시라고 했죠. 오늘 아재분들이 금요일날 그 11시부터 경마를 하는 날인데요. 아재분들은 어제 잠을 못 주무셨을 거예요. 왜냐하면 빗소리에 꿈속에서 막 경마 나타난다고 하잖아요. 경마에 중독되면은 큰일 납니다. 온통 인생이 금요일만 기다리는 어른들이 계세요. 그러지 마시고요. 다른 또 취미도 가져보시고, 경마는 여가 생활 한 부분이다 생각하고 가볍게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 한 회당 베팅 상한선이 10만원인데요. 10만원입니다. 그럼 한 보통 20개 뭐니까 하루에 다 잃어버리면 200만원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200만원. 그러면 25일 날 기초노령연금 수령한 돈이 훨씬 넘어버리죠. 200만원. 3일하니까 다 잃어버리면 600만원을 잃은 거예요. 일주일에 600만원. 600만원을 잃어버려요. 4주니까 6, 4, 24. 한 달에 2,400만원을 잃어버린 겁니다. 2,400만원. 뭐 퇴직금을 많이 탔던, 뭐 금융업계에서 일하다가 퇴직을 했던, 한 달에 2,400만 원씩 잃어버리면 1년이면 10달이면 뭐 2억 4천이잖아요. 응? 그러다 뭐 한 4, 5년 경마장에 드나들면은 거덜납니다. 예, 잘 생각하셔야 돼요. 대부분 90%가 돈을 잃기 때문에 여가선용으로 생각해야 됩니다. 아무튼 오늘 아재들이 즐거운 여가선용 배팅으로 한 소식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아재들 온갖 스트레스를 경마로 잊어버리고 내일 또 모레도 계속 오니까 비가 오던 폭우가 쏟아지던 경마는 계속됩니다. 여러분들 좋은 꿈 꾸시고 잘 찍으시기 바랍니다. 2번, 4번, 8번 럭키! 토요 경마가 무사히 끝나고 정문을 나가고 있습니다. 출근은 네가 할래? 퇴근은 내가 아마. 오늘 마지막, 마지막 경주 delay 없이 6시에 정확하게 잘 끝났습니다. 지금 저녁길인데 앞길이 캄캄합니다. 지금 한바탕 쏟아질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다행히 큰 비가 내리지 않아서 무사히 경마는 끝났고요. 이제 퇴근길에 비를 만날 것 같은데요. 바람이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 집에 도착할 때까지 비가 오지 말아야 할 텐데 전철을 타고 버스를 타고 산 넘고 바다 건너 그렇게 가야 집에 도착할 수 있는데요. 원래 공부 잘하는 사람은 멀리서 학교 다니는 거죠. 제 출근길이 제일 멀지 않나 생각합니다. 어쩌다 씨. 아, 바람이 많이 부네. 네, 오늘 아재 형님들 수고 많이 했고요. 오늘 저 본전을 못 추렸으면 또 내일 또 있으니까 내일 또 회심의 번호를 오늘 꿈속에서 받아가지고 쌍쌍승 쌍승에 도전해서 큰 거 한 건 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저는 어쩌다는 지금 콰이강의 다리를 건너기 위해서 지금 긴 터널에 퇴근길을 가고 있습니다. 화이팅!